잠깐만! 내 머리가 이랬으면 저기서 계속 촬영할 때 얘기를 해줘야
누구라도 말을 해.
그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되는 거 아니야?
언니 항상 이랬는데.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와, 굉장히 짜릿하고 기쁩니다. 이기고 싶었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는데 이렇게 스코어가 또 많이 날 줄은 몰랐어서 신기하고 기쁩니다.
오늘 스코어는 차이가 많이 났지만 뛸 때 마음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리사 언니도 또 마음이 아팠었고 해서 서로 힘드니까 한 발 더 뛰자, 한 발 더 뛰자 하면서 오히려 더 뭉쳐져서 정말 하나 돼서 얻어낸 승리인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벤 선수 경력 중에 가장 많이 뛴 건가요?
네. 맞아요. <laughs> 드디어 많이 뛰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는 오늘 진짜 목표가 단 하나, 진짜 정말 골을 넣고 싶었는데 그거는 못했지만은 그동안 듣고 배우고 보고 한 것들이 이제는 조금은 제가 깨달은 느낌이에요. 오늘 뛰면서 제가 막 훈련 받은 거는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생각합니다.
정말 오늘 저는 MVP가 벤 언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벤 언니가 너무 역할을 너무 멋있게 잘해주셔서 저희 팀이 끝까지 버틴 것 같아서 벤 언니한테 너무너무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발라 사랑해.
붙고 싶은 팀이랑 제일 절대 붙기 싫은 팀.
저희가 두 번째 컵대회 때 블라비한테 4대1로 졌거든요. 첫 예선전 때 그렇게 해서 바로 탈락을 했어서 다시 블라비랑 붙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 승현 언니, 저희 또 붙으면 똑같이 큰 점수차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나기 싫은 팀은 월클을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월클이랑 국대. 하연 언니를 도대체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laughs> 아직도 해답을 못 찾겠어서 국대도 무섭고, 그리고 월클의 신규 멤버분이 진짜 소문이 어마어마해요. 제가 보지 않았는데 거의 얼굴이 그려질 정도로 소문이 너무 어마무시하셔가지고.
원래 그 베일에 쌓인 사람이 제일 무서운 법이잖아요. 그분의 정체가 조금 두려워서 월드 클래스를 뽑아보겠습니다.
다음 6강 때는 뭔가 좀 더 보강해야 되거나 그런
아무래도 우리가 수비적으로는 매 경기 지금 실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수비에서의 더 조직적인 부분이 좀 개선이 돼야만이 더 높은 우리가 원하는 파이널 무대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첫 컵 대회 때 우승해서 이거 별 받은 거거든요. 그때도 탑걸이랑 붙었고 그때도 그 힘든 첫 경기를 이기기 시작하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데자뷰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장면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쭉 이 기세를 이어서 우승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중해요.
질 수 없어.
뭐야 이거? 오!
야, 우리 오늘 커피차에 맥주 한 박스에 난리 났다.
언니 고생했어요. 민서 언니.
고생했어. 잘했어.
언니 몰랐는데 언니 두 골이던데?
어, 두 골이야.
마지막에 어떻게 넣었지?
마지막에 예원이 막 맞고 튕겨 나오고 뭐 한 거 세컨 볼 인사이드로 쭉쭉 밀어가지고 그냥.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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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역시. 언니 진짜 열심히 한 보람이 오늘 너무 보인다.
응. 리아야, 재밌었어? 엄마 완전 잘하지 이제.
예원이 왔고.
아까 언니 환호성 들었죠? 뭐? 언니 드리블 했을 때. 몰라. 다 언니가 한 번 누가 한 명 탁 제끼니까 다들 와 했어. 예.
아, 자, 둘, 셋, 자!
하나, 둘.
오늘의 승리를 위하여, 위하여! 네. 자, 오늘 승리에 우리 하테라는 벤!
오늘 승리 축하!
맛있다, 맛있다.
다음에도
라이트야, 라이트라 가볍다.
가볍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테라가 제일 맛있어.
냄새가 좋아.
에이, 테라.
칼로리가 89칼로리.
너무 미지근해.
진짜?
어우.
가볍다.
아, 나만 못 넣었어 오늘 골. 근데 그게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뭐냐면 그 코너킥 할 때 내가 그 사이에서 계속 받으려고 했었잖아.
그럼 언니한테 물어봐요. 언니는 골 냄새 잘 맡아요.
진짜 어디서 있어야 되는 거야?
작가님 오늘 저희 골을 어떻게 누가 누가 넣었어요? 누가 누가? 민선이 두 골. 민선이 두 골. 너 하나 나 하나. 자책골 하나?
예원이도 하나 넣었어.
야, 내 머리 왜 이래? 아니, 잠깐만. 내 머리가 이랬으면 저기서 계속 되는 거 아니야?
누구라도 말을 해야
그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언니 항상 이랬대.
뭐가 잘못된 건지 나 모르겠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벤 거기 기다려. 기다려. 주면 나가, 벤.
이채연 키퍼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벤!
끊어냈어요! 아! 벤 아깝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잘 끌어내고 와, 기술적으로 슈팅을 날렸는데.
아!